존경하는 대산 면민 여러분, 사랑하는 대산 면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산의 아들, 여러분의 형제 자매 오세환 대산 면민 여러분께 정중하게 큰절 올리겠습니다. 우리 대산은 예로부터 인물의 고장이었습니다. 정세환 국회의원을 배출했고, 김대중 정부 시절에 원내대표와 운영위원장을 역임하시고 대통령의 특보단장을 역임한 사선의 정균환 국회의원을 배출했습니다. 또 현재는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통령 후보의 총괄 특보단장을 하고 있는 안규백 오선 의원을 배출했습니다. 우리 안규백 의원님께서는 고향에 풀만 봐도 돌멩이만 봐도 나무만 봐도 가슴이 설레인다고 하셨습니다. 고향에 대한 그리움이 너무나 넘쳐나시는 분입니다. 이번에 대통령 선거에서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통령 후보께서 당선되신다면 우리 대산의 자랑스러운 아들인 안규백 의원님께서 정말 큰 일을 한번 하실 거라고 기대해도 되겠습니다. 사랑하는 면민 여러분, 우리가 이 자리에 왜 모였습니까? 지난 3년 전 대선에서 안타깝게도 불과 0.7% 차이를 극복하지 못하고 윤석열 정부에게 나라를 빼앗겼기 때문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지난 12월 3일 비상계엄을 통해서 무장한 군인을 앞세워 민의 전당인 국회에 난입해서 내란을 일으켰습니다. 양심 있는 민주시민과 국민들이 또 더불어민주당의 국회의원을 중심으로 해서 국회의원들의 탱크를 막아내고 헬기를 막아내서 결국은 내란을 막아냈습니다. 드디어 윤석열 대통령을 대통령 자리에서 끌어내고 이제 우리가 조기 대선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이 자리에 모이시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대산 면민 여러분, 우리에게 지난 3년은 참으로 힘들고 혹독한 나날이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12월 3일 내란을 일으킨 어둠을 헤치고 탄핵의 강을 건너서 국민이 주인인 진짜 대한민국을 만들어야 합니다. 여러분, 진짜 대한민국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진짜 대한민국은 정치가 올바로 서고 정치가 싸우지 않고 정치를 개혁해서 국민들이 행복하고 잘 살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진짜 대한민국입니다. 진짜 대한민국을 위한 정치라고 생각합니다. 또 경제를 살려서 국민을 잘 살게 하고 행복하게 하는 것이 진짜 대한민국을 만드는 이유입니다. 경제가 무너지면 못 사는 서민들만 힘듭니다. 지난 며칠 전 이재명 대통령 후보께서는 대한노인회를 방문해서 대한노인회와 간담회를 통해서 공약을 발표했습니다. 경제가 어려우면 노인들이 힘듭니다. 우리 서민들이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제를 살릴 수 있는, 경제를 살려내는 정치가 올바른 정치고 진짜 대한민국을 만드는 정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존경하는 대산면민 여러분, 그럼 정치를 살리고 경제를 살려서 진짜 대한민국을 만들 수 있는 대통령 후보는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이 기대하고 기대하는 더불어민주당 기호 1번 이재명 후보가 진짜 대한민국을 살릴 수 있는 대통령 후보입니다. 존경하는 대산면민 여러분, 정치를 발전시키고 경제를 회복시켜서 진짜 대한민국을 만들 수 있는 후보 이재명 후보를 위해서 우리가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헌법을 수호하고 내란 종식을 할 수 있는 후보, 질적 성장을 이루어서 경제 강국을 만들 수 있는 후보, 진짜 대한민국을 만들 수 있는 후보, 과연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그렇습니다. 국민이 승리하고 국민이 행복한 나라를 위해 준비된 대통령 후보, 더불어민주당 기호 1번 이재명을 이제 압도적인 지지로 당선시켜 주십시오.
이재명 대통령 후보를 대통령으로 만들어 주신다면 이재명 대통령과 정읍고창 지역구 윤준병 국회의원과 손을 잡고 고창을 한 단계 더 발전시킬 것입니다. 대통령 특보단장을 하고 있는 안규백 국회의원과 함께 손을 잡고 대산을 제2의 부흥기를 만들어 낼 것입니다. 우리 대산에는 많은 일이 필요합니다. 지금 우리 대산에 김치 플랫폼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김치 산업을 우리 대산에 유치해서 김치를 대한민국의 본가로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모든 준비를 다 해놨는데 기호 2번 후보께서 대산의 김치 산업을 자기 하겠다 이런 공약을 지금 하신 걸 보셨을 것입니다. 이건 밥상에 숟가락 하나 들고 나타난 꼴입니다. 존경하는 대산 면민 여러분, 우리 대산은 어떠한 고장입니까? 우리 대산은 역대로 많은 정치적 지도자를 배출해냈고 산업화를 통해서 우리 대산이 경제 성장을 이룰 수 있도록 주추적인 역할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이제 이재명 후보를 대통령으로 만들어 주시면 정읍고창 지역구 의원이신 윤준병 의원과 우리 대산면 출신 안규백 5선 국회의원과 손을 잡고 대산을 한 단계 더 발전시킬 것입니다. 존경하는 대산 면민 여러분, 이제 본격적으로 영농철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영농철 대산 면민 여러분 건강에 늘 유의하시고 농사일에 차질이 없기를 바랍니다. 존경하는 대산 면민 여러분, 5월 29일, 5월 30일 양 이틀간 사전투표를 합니다. 사전투표에 여러분들의 소중한 한 표 한 표를 꼭 행사해 주시고 사전투표에 참석하지 못하신 분들께서는 6월 3일 본투표에 꼭 참석하셔서 여러분의 소중한 권리를 꼭 행사해 주실 것을 간곡하게 부탁드리면서 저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